두 번째 글자 초성 뭐야?
아, 그냥
아니, 이거
뭐 말려?
알려줬어.
그거잖아, 짱구. 아니, 근데 그거는 못 말려, 짱구.
아니.
아, 뭔 지랄이야. 아니, 저기 애니 제목도 몰라. 못 말려 짱구를.
아니, 뭔 말이야 이거는 뭐야 도대체.
못 말려 짱구는 뭐야? 나 처음 들어봐, 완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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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아니, 너, 노, 너 짱구 오프닝 몰라?
아니야?
짱구는 정말 못 말려 이거 아니야?
자기 왼쪽 거 해, 자기 왼쪽 거.
응, 큰 주제부터 정하자고, 이 사람아.
왼쪽.
아, 맞다. 큰 주제. 아, 답이, 답이 모르려나? 바꿀까, 그냥 답이 건? 답이야, 마스터이 알아, 마스터이?
절대 모를 것 같아 그건. 보셨소.
누구세요? 특징 아무것도 몰라.
그냥 너 같은 애야.
이모가 썼던 캐릭.
벌레침이야, 벌레.
소희가 걔 아니야. 그 깔끔하게 생겼네.
깔끔하게 생기지 않았네.
어, 눈, 눈, 눈
개더럽게 생겼다. 개더럽게 생겼다.
내 눈이 몇 개인지 보이시오?
이만 오천 개 달려있어, 걔.
어, 거미야, 거미.
개 징그러워.
징그러워.
그게 뭐야?
개벌레야, 개벌레. 얘가 혹시 일본 쪽이야, 얘가?
그치, 그렇다고 볼 수 있지.
어,
아, 그래. 국적이 일본이야?
나 이거 한국 거야.
안,
아니,
아,
아니지.
아니지.
어?
아니야, 아니야.
해,
한국계는 아니야, 얘.
이거 블루로 캐릭터야?
어.
어.
어? 어.
<laughs>
<laughs>
어, 맞아.
뭐 처음부터 질문을 짰던 걸로 해?
아니 벌써부터 예측이가.
아니, 블루, 요즘 블루로 한다고. 아, 이 형 생각외로 진짜 똑똑하네. 아, 일본 쪽 니혼진 데스까? 얘 혹시 나루토에 나와?
아니.
아니,
아 그래, 드곤이가 나루토를 알아?
알지?
나루토를 왜 몰라? 해, 빨리 해.
알았어.
내가 축구랑 관련돼 있어.
야 관련돼 있지.
있지 않나?
관련돼 있어.
아, 있어.
있어 이거.
이거 있어.
이거 있어 있어. 아 일단 나 정답 이사기 요이치.
어, 아니야.
그렇게 정답 그냥 막 찍어도 되는 거예요?
오케이.
근데
아 막
그니까.
찍을만해.
찍어.
<laughs> 지금은 하긴 해.
근데,
그 뭐냐. 내거 누구냐, 이거 뭐였지? 아, 이름 까먹었다. <laughs> 잠깐만.
아, 진짜.
와, 레전드.
아니, 이거 그 도라에몽 나오는 애니 뭐야? 안녕 자두야, 안, 안녕 아니잖아.
도라에몽이야. 도라에몽이, 도라에몽이 나오는 애니는 도라에몽이야, 이 병신 새끼야.
<laughs> 이거 도라에
아니 혼자 뭔 소리 하고 있는 거야.
<laughs> 아니, 병신 새끼를 만나.
아니야. 아니, 뭔 소리 하는 거야, 진짜.
아니, 근데 분명 내가 나루토를 했을 때 김나비가 비슷하다 했단 말이야.
백운이 주제랑 나루토랑 비슷하다 했어?
생긴 게.
아, 저 어떡하니, 얘.
생긴 게 비슷하다는 건 뭐지?
아, 맞지?
맞다고? 야, 이 생긴 건 비슷하다면 다 인간인데 다 비슷비슷하게 생겼지. 그러면 미친인간이야.
아니, 얘가 특징적으로, 아니, 머리만 따서 봐봐.
아, 스타일이?
아,
아, 어, 닮은 것 같아.
어, 존나 헷갈리는데.
비슷해.
일단 물어봐야겠다. 한, 이거 그러면은, 이거 일본 쪽이야?
애니는 일본 쪽이지.
어 일본 일본 쪽이야.
거의 다 일본이지, 일본. 내 거 남자야.
어?
어, 남자는 맞아.
남자는 맞아.
남자는 맞다는 게 뭔 소리야? 중성이야, 트랜스젠더야,
아니, 남자라고.
남자는 맞는데 별로 남자
아, 그래?
아, 맞다고, 남자 맞,
취급해주고 싶지 않은 애야.
이거 남자인데, 남자라고 부르기 싫댔어. 그러면 중성이야.
어, 어떻게 그쪽으로 가는 거야?
결론이 어떻게 그렇게 도출돼?
아니,
아, 뭐 어차피 지금 다들 정답이 멀기 때문에
멀다고?
그냥 한번 해볼까요? 나기세시로.
오, 정답.
틀렸어요.
아니, 너무 쉬웠다.
나이스.
정답, 나 차헤이.
아니, 둘 다 너무 쉬웠다.
<laughs>
그러면은, 아, 얘가, <laughs> 뭘,
질문하지 마. 기다려.
아,
내 질문 차례인데 뭘 질문하지 마요.
니, 니 대답 못하잖아, 이 새끼야.
얘가 혹시 이름에 D가 들어가, D?
어.
어, 들어가. 그 존나 많죠?
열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간다고? 근데 존나 많을 텐데.
일단은, 몽키 D,
D.
두 번째 글자 초성 뭐야?
내 말이.
아, 그냥
아니, 이거
싫어요?
알려줬어.
그거잖아, 짱구. 아니, 근데 그거는 못 말려, 짱구.
아니.
뭔 지랄이야. 아니, 저 새끼 애니 제목도 몰라. 못 말려, 짱구를.
뭔 말이야, 이거는 뭐야 도대체.
못 말려 짱구는 뭐야? 나 처음 들어봐가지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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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아니, 너, 노, 너 짱구 오프닝 몰라?
아니야?
짱구는 정말 못 말려 이거 아니야?
정답, 몽키 D 드래곤.
아니야.
정답.
나는 이거,
베드야 맞춰봐 한번. 야, 그냥 혼자 맞춰봐.
어, 맞춰봐.
혼자 맞춰봐.
보지 말고 맞춰.
이슬이, 이슬이.
도라에몽이라고 이스지는.
아, 이슬이 아니야?
누나 말하는 것 같은데? 아니야, 아니니까
아니라고.
아니야 아니야.
질문을 해봐, 딴 거.
커플이야?
아니야, 아니야. 일단 난 얘가 커플이면은 나는 할 거야, 얘가.
아, 훈이, 훈이,
그래 빨리 해봐.
아,
어, 그래.
어.
아니, 이게 이렇게 어려울 그게 아닌데?
내 말.
훈이.
어.
아.